우리 어머님들이 매일 하시는 고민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저녁 재료는 무엇을 준비할까 하는 점인데요. 건강한 가족의 식탁을 위해 다양한 재료를 준비해야 하는 만큼 장보는 장소 또한 저렴하고 편리하고 또 깔끔한 곳을 원하실 텐데요. 우리 논산시에 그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 생활의 요모조모. 오늘 찾아온 곳은 논산의 오거리 할인 매장입니다. 네, 저기 사장님 일하고 계신데요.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저기 들어와서 보니까요. 매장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 이렇게 큰 규모의 매장을 운영하시는 지 얼마나 되셨나요?
아니, 저희 오거리 할인 매장이 생긴 지는 만 팔 년이 됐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만 팔 년 동안 운영하시는 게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좀 중점적으로 두셨던 그런 부분이 있나요?
예, 저희 매장은 그 논산 중대형 매장으로서 어, 지역 밀착형 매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매장이 중점적으로 가는 역점 사업은 어, 소비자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매장으로서 항상 소비자한테 최선을 다하는 수 있는 매장으로 꾸며가고 있고요. 지역 그 농수산물과 지역 대리점을 상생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논산 지역 농산물을 많이 애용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논산에는 농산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 봄에는 그 예스민 딸기라든가 딸기 시장 점은 전국에서 최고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딸기, 상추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상추, 양촌 같은 경우는 그냥 취나물 같은 게 많이 나오고 있고, 그 가을에는 이제 가야곡 포도가 질이 당도가 좋고 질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논산의 광활한 그 평야에서 나오는 어, 미질이 좋은 그 논산 쌀 여러 종류가 있는데 논산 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미질이 좋고, 어, 소비자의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논산 쌀 같은 경우는 중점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대표적인 몇 가지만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농산물이 있는지는 오늘 처음 알았네요.
예.
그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나눔을 실천하시다 보니까는 얼마 전에는 굉장히 좋은 일도 있었다고 하셔 들었거든요.
예, 논산 시장님이 주시는 그 사회봉사활동상을 수상했습니다. 뭐 크게 뭐 한 거는 없는데, 어, 시장님이 잘 보셔갖고 그런 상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매장 운영 이외에도 또 다른 뭐 봉사활동이나 이런 걸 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뭐 특별히 많이 활동하는 건 없고요. 제가 이제 봄, 가을에 하고 뭐 양로원이라든가 고아원, 정심원, 뭐 연말에 불이웃돕기 행사에 적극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엔 대형 할인마트가 골목 상권까지 다 진입한 상황인데요. 이런 대형 할인마트에 맞서는 사장님만의 운영 전략이 있으신가요?
예, 예. 저희는 그 대형마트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컨설팅 업체에 용역을 줘갖고 예절교육이라든가 친절교육 같은 거를 교육을 수차례 실시를 했고요. 저희는 또, 어, 논산에서 나는 좋은 질의 그 농산물을 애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논산 시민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계십니다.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매장 안에는 농, 그 논산 지역의 농특산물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예. 예.
이 고기의 경우는 어떤가요?
고기도 마찬가지지만 논산 지역 특산물을 특정한 물건을 구입도 하고요. 어, 등급의 상위 등급을 찾기 위해서는 충청 모든 지역을 다 해서 공급받고 있습니다. 고기는.
아, 네. 그럼 저 좋은 한우 고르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선홍빛 나는 그 고기가 우선 일차적으로 좋다고 보는 것은 소비자분들이 모든 분들이 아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여기 사람으로 따지면 주민등록번호와 같은 요 개체 식별번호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어, 보시게 되면은 이 안에 정보가 고기의 성별, 등급, 그리고 도축장명 모든 정보 사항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육점을 가서 구입하시더라도 요것만 확인하시면 믿음을 갖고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엔 제과 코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기 오거리 할인 매장에서 지금 육 년째 하고 있는 프리랜서 가점을 하고 있는 홍춘재라고 합니다.
예, 일반 할인 매장에 이런 제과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게 좀 낯선데요. 심지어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이 중에 어떤 빵이 가장 인기가 좋은가요?
여기 논산이 시골이다 보니까 다른 빵보다는 여기 보시면요, 팥빵이 있거든요. 팥빵이 따끈따끈하게 제일 드시기 좋습니다.
어, 지금 막 구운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저희 제과점은 여기서 직접 만들고 다 하기 때문에 빵을 만드는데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열한 시에서 열두 시, 늦으면 한 시까지 오시면요, 따끈따끈한 빵을 바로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맛있는 빵 외에 또 빵집 자랑거리 한번 있나요?
아, 저희 제과점은요, 논산에 별로 없는 제과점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제 내가 직접 만든 케이크라 해가지고 저희가 생크림만 발라드리면은 손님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케이크 모양 내시고 다 직접 하시는 그런 모양이 있습니다.
아, 그럼 이 사진들이 다 이렇게 체험하셨던 그런 분들 사진인 건가요?
예, 맞습니다. 지금 다 사진들 제가 손님들한테 부탁드리고 양해를 구해드리고 사진 찍어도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이렇게 제가 붙여놓은 겁니다.
예, 굉장히 예쁜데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체험해보고 싶네요.
예, 한번 꼭 오세요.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쭉 매장을 살펴봤는데요. 정말 매장 상태가 너무 깨끗합니다. 물건 하나하나의 진열까지 다 정성이 깃들여 있는데요. 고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반대로 이걸 관리하시는 직원분들은 좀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직원분 한 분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떤 일을 맡고 계신가요?
예, 저는 오거리 할인매장에서 총책임을 맡고 있는 오효근입니다.
예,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로 십오 년 차 되고 있어요.
십오 년이면 굉장히 긴 시간인데 이 쉽지 않은 매장 관리 일을 굉장히 오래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어, 우선은 적성에도 맞은 것도 있지만 저희 사장님께서 너무너무 잘해주시고 직원들 간의 이게 유대관계를 너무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어, 예를 들어 봄, 가을로 야유회도 보내주시고 어, 명절 때마다 상여금도 두둑히 주시고 아, 너무너무 좋아서 오래 근무하게 됐습니다.
음. 어, 총 책임자신데 이 오거리 할인 매장 홍보 시간 한번 드릴게요.
어, 저희 매장이 한 곳에서 십오 년 이상 근무할 수 있던 거는 먼저 고객님들께서 너무 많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그 감사에 보답하고자 항상 좋은 고기, 신선한 야채, 과일을 항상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 다른 그 곳에 있는 큰 매장들도 좋지만 지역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저희 매장을 이용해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거리 할인 매장을 함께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렇게 저렴한 가격과 친절한 미소, 그리고 깔끔함과 다양성까지 갖춘 곳이라면 저 역시도 찾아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지역의 최장수 매장인 오거리 할인 매장을 많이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생활의 요모조모 박소영이었습니다.